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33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멘. 오늘은 납달리 지파를 향한 축복 선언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납달리 지파를 향한 모세의 축복 선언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납달리 지역은 가나안 땅 전쟁 이후 차지한 땅으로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을 뜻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축복 선언에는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북쪽 땅에 위치한 납달리에서 서쪽과 남쪽은 어떤 의미일까요? 가나안 정복전쟁 이후 12지파가 분할된 지역은 일종의 상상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지도도 일종의 상상도입니다. 다음과 같은 사진이 나오는데 대략 납달리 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땅은 갈릴리 호수를 끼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큰 호수를 끼고 있다는 것은 상당한 어획량과 농업, 상업, 공업 모두 발달할 수 있는 요충지입니다. 따라서 납달리 지역은 정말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하다 해도 부족하지 않을 땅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정말 가나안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 것입니다. 실제로 현대 이스라엘 지역을 가보아도 갈릴리 호수 주변으로 수많은 관광지와 상업지역과 농업지역이 풍부했습니다. 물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풍요롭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예언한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라는 축복 선언은 무슨 뜻일까요? 납달리가 가나안 지역에서 가장 많은 소출을 얻고 그것으로 다른 지역에서 다방면으로 진출할 수 있게 될 것을 말한 것입니다. 강수량도 많고 기후도 좋고 비옥한 땅에서 난 곡물과 과일 등 소출이 풍부하면 풍부할수록 납달리 지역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납달리 지역도 충분히 먹고 살기 때문에 다른 지역, 다른 지파까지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가나안 땅에서 북쪽에 위치해 있지만 납달리 지파는 남쪽으로 교역을 통해 충분히 남쪽 지파들과 화친을 맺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지파 간의 갈등이 발생하거나 문제가 생겨도 서로 공존하거나 상생하기 위해서 아주 좋은 여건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라와 나라 간에도 외교와 무역이 중요하지만 같은 민족끼리도 서로 지역 간 갈등의 골이 깊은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과거에는 이동량과 교통량이 많지 않았을 때 각 지역의 정신, 각 지역의 문화, 각 지역의 특산품 등 각 지역별로 자신들만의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때론 이 자부심이 서로 지나쳐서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 싸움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도 서울 수도권의 말투와 강원도, 제주도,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등 각 지역의 방언과 말투가 있듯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들도 서로의 말투와 방언, 사투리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 간의 갈등, 즉 지파 간의 갈등과 분쟁이 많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사사기 19장에 발생한 한 레위인의 집에 그의 첩이 베냐민 사람들 중 불량배들에게 몹쓸 짓을 당하고 죽고 맙니다. 그래서 화가 난 이 레위인이 12지파에 자신의 첩의 시신을 토막내어 각 지파로 보내버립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곤경에 처하게 되는데 결국 레위 지파를 제외한 10지파가 미스바로 올라와서 이 수치스러운 일을 어떻게 할까 하고 전쟁 준비를 합니다. 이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했다면 전쟁으로까지 확전되지는 않았겠지만 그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서 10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싸움으로 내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결과는 당연히 베냐민 지파의 몰락으로 이어집니다. 이 일로 인해서 베냐민 지파의 대부분의 용사들은 죽고 인구가 완전히 몰락하게 됩니다. 각 지파들이 세워지고 각 지역별로 자신들의 고유한 정체성을 세워갈 그 무렵 결국 악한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화친을 맺고 건전한 교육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의 불량배들 때문에 한 지파가 몰살당하는 끔찍한 일이 발생하다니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류의 역사를 돌아보면 지금도 오늘도 그 전쟁과 또 지역 간의 분쟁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같은 나라 안에서도 내전이 발생하기도 하죠. 우리나라도 1947년 대한민국 제주에선 약 7년여 동안 애국과 평화, 군정통치 등 서북청년단 이런 활동 등으로 인해 좌파 우파의 이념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이때 민간인이 3만 명 이상이 죽임당하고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상의 사람들은 갈등과 피눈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때 죽은 사람들의 피가 제주 앞바다를 몇 달 동안 붉게 물들였다 할 정도였습니다. 풍요롭게 아름다운 제주에 이런 아픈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풍요로움이 있을 때 우리는 평소 다른 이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두시기 바랍니다. 내가 조금 넉넉한 것이 있을 때 내 주변의 이웃들을 살피고 그들을 소홀히 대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살핀 그 사랑, 보살핌, 돌봄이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들의 가문이나 여러분들의 집안이 큰 어려움을 당할 때 반드시 큰 힘이 되어 줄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화평케 지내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변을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납달리와 같은 풍요로움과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만 배불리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우리의 주변과 이웃과 지인들에게 베풀고 나눌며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아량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것, 내 것만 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과 이웃들과 더불어 도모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 나눔과 베품으로 언젠가는 우리에게 그 덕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듯이 우리가 우리 주변에 늘 고운 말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늘 자비와 사랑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여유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